사실 동문 설법 듣다 보면은 되게 마라도나가 축구 가르쳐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되게 동문님은 너무 이미 잘 아시는데 저한테는 되게 어려운, 그러니까 하나하나 하려면 사실 특히 행동에 있어서는 동문님 말씀하신 되게 고통스럽고 힘들고 내가 어느 순간 내가 공을 위해서 했다라고 하더라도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돌아보니까 사가 들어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순간순간 행동을 할 때 좀 원만구족한가라고 스스로 좀 되돌아볼 수, 대조할 수 있는 어떤 팁이 있는지 좀 궁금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좋은 질문이에요. 뭐냐면 아까 본인이 이제 공, 공심으로 했는데 나가 끼어있더라 그랬잖아요. 그것이 이제 본인이 자기 성찰이죠. 자기 이제 일기라든가 자기를 다시 피드백을 해보니까 그 마음이 든 걸 아니죠. 그러니까 원만구족 지공무사가 했냐 안 했냐는 하기 전에도 내가 그 마음을 항상 챙기고 있지만 할 때도 내가 봐야 해요. 내가 끌리는 바가 있는가 없는가를. 그리고 하고 나면 다시 피드백을 해보는 거예요. 내가 진짜 했지만 혹시 끌려서 했는가 안 끌려서 했는가를 다시 피드백을 해보는 거죠. 일종의. 그러니까 결국은 이 정신세력의 확장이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대종사님이. 내가 힘이 있고 이것이 확실하면 그게 좀 수월하게 되거든요. 근데 내가 이쪽에 옛날에 해왔던 것이 힘이 강하면 이게 힘을 못 써. <laughs> 한다고 해도 어느새 사가 끼어요. 사가 끼어요. 그래서 요것은 이제 점층법이라고 점차지관이라고 그러는데 처음에 조그만 경계에서 수월한 경계에서 써봐야 해요. 그럼 그건 쉽게 넘어갈 수 있거든요. 처음에 뭐 아까 높이뛰기를 할 때 이런 거 갑자기 하면 안 되잖아요. 하다가 이렇게 높이듯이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아 원리는 같기 때문에 하다 보면 서서히 힘이 쌓이고 하다 보면 자신감도 얻게 되고 하다 보면 내가 이제 아 힘이 쌓이는 거죠. 일종의. 예. 그래서 한꺼번에 하는 게 아니라 자그마한 경계에서 한번 진짜 무엇이 들어서는가, 아, 내, 내가 이 나라는 상이 들어서는가, 아니면 진짜 텅 빈 이 마음이 들어서는가 하고 내가 대조를 해보셔야 해요. 내가. 그렇게 하시다 보면 어떤 이제 경우가 있냐면 시간과 공간이 넘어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들어서 한다 그러면 자꾸 주위 눈치를 보게 되고 시간이 경과되는 걸 자꾸 느껴요. 근데 오롯하게 하잖아요. 그러면 시공간이, 선도 마찬가지고 이런 강, 강연도 마찬가지예요.
청법도 마찬가지예요. 청법도 오롯하게 들으면 시간과 공간관념이 상당히 이렇게 좀 좁아져 버린다 할까요? 금방 돼버리는 거죠. 이게. 그래서 일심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걸 일심으로 해보는 연습을 하셔야 해요. 일심으로. 그래서 그 일심은 사막이 병진된 것을 일심이라고도 하고, 또는 내가 나라는 것에 끌리거나 어떤 그 막히고 거기에 어떤 상에 잡히지 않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일심이에요. 그러다 보면 이제 체험이라는 선물이 와요. 여러 가지 선물들이 와요. 그러면 자신감이 붙어. 어, 이렇게 하면 되구만. 자신감이 붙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죠. 오가우 소유가 된다는 것은 주인이 된다는 건데, 이 허공의 주인은 나를 놓아버릴 때 주인이에요. 내 거 챙기고 있으면 주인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본래는 어째요? 나가 있으면 내놔보세요. 어떤 것이 나요? 어떤 것이 나요? 내놔보세요. 나라고 할 것이 없어요. 요걸 확실하게 더우 잡아요. 그래서 관조로서 깨쳐더라. 이 소리가 뭐냐? 생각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분별로는 한계가 있어요. 무분별 자리에 합의됐을 때 그 자리가 탁 투둑되는 것이. 그게. 그래서 선을 놓고 또는 의두를 놓고 성리를 놓고 하는 거예요. 머리 좋은 놈이 그러면 그냥 다 깨쳐버리게. <laughs> 그런 세계가 아니에요, 이 세계는. 네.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